오늘은 윤곽주사에 대해 질문 드릴게요. 병원마다 윤곽주사가 다 다르나요?
네네. 이 윤곽주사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가장 합법적인 윤곽주사에 가까운 건 벨카이라예요. 근데 벨카이라 일 회분이 보통 이 회를 맞거든요. 한 명분이. 이 회를 맞으면 그게 네 앰플이에요. 근데 그 재료 가격이 어마어마해요. 네 번 맞으면 아주 싸구려 차값 정도 나와요. 중고 차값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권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이걸 만다고 반드시 효과가 있냐, 그런 보장 미안하지만 없어요. 그래서 벨카이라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스테로이드에다가 뭐 다른 걸 섞어 놓은 이런 윤곽주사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계란 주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문제는 얘가 실제로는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화장품 앰플로 되어 있는 걸 주사기에 넣어서 주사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가장 불법이죠. 그래서 근데 벨카이라를 보통 환자분들이 맞으시는 뭐 몇만 원에서 십몇만 원에 놓을 수가 없어요. 제가 언제 얘기해드렸지만 제 친척이라도 네 앰플을 다 사용하면 제 친척이라도 이백만 넘게 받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설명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 윤곽주사를 어딘가에서는 벨카이라라고 이름 붙여서 하고 있는 데도 있는데 재료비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벨카이라를 그냥 섞어서 어떻게 줄 수는 제가 봐서는 없어요. 그래서 어, 윤곽주사가 다 다르지만 뭐 이런 여러 가지 속사정을 가지고 있고, 현실적으로는 대부분 스테로이드에다가 딴 게 약간 섞여 있는 정도로 쓰고 있다는 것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윤곽주사 꾸준히 맞으면 정말 효과 있나요?
음, 제가 아까 설, 이걸 설명하면서 성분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성분이 스테로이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스테로이드의 가장 큰 단점이 꾸준히 맞으면 지방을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꾸준히 맞으면 별로 좋은 주사는 아니에요. 근데 이런 가정은 있어요. 아주 통통하다. 난 지방이 아주 많다. 그러면 스테로이드 성분의 윤곽주사를 조금 맞으면 돼요. 그것도 잘 보고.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의 가장 큰 부작용은 효과 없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윤곽주사를 맞으면서 저는 볼이 좀 날씬해지기 위해서 사각턱 보톡스를 같이 놔주거든요. 사각턱 보톡스는 대부분의 사람에게 호평을 들어요. 어, 선생님 나이 갸름해졌어요, 얼굴 살 빠졌어요, 이런 얘기 듣는데, 그렇게 늘 얘기하시던 분들이 윤곽주사를 맞고 이건 효과를 모르겠네요, 이렇게 얘기하게 돼요. 그런데 효과가 영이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주 간혹 정말 나는 많은 효과를 봤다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래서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는데, 근데 호평을 하는 사람의 숫자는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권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효과 없다. 그 다음에 꺼짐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스테로이드를 얼굴에 놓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이기 때문에 저는 윤곽주사는 잘 안 해드려요. 참고로 벨카이라는 부산에서 아마 제가 도입한 게 아마 뭐 최소 삼 등 안에 들 거예요. 하지만 가격 때문에 제가 잘 권하지 않고 있다는 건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윤곽주사를 맞으면 효과 있는 좋은 얼굴은 어떤 얼굴인가요?
음, 통통한 얼굴이겠죠. 지방이 많은, 얼굴살이 지방이 많은 통통한 얼굴인데, 사실은 제가 아까 살짝 팁을 드렸지만 윤곽주사 맞이, 맞기 전에 사각턱 보톡스 같이 맞거나 미리 맞거나 뒤에 맞거나 꼭 맞으세요. 사각턱 보톡스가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주거든요. 심부볼 지방 제거도 나쁘지 않지만 그래도 사각턱 보톡스가 가장 편하고 쉬운 결과를 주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요. 얼굴살을 빼는데 또 하나의 도움이 되는 팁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다이어트예요. <laughs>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항상 얼굴살 빠져 보이게 한답니다.
저렴한 주사와 비싼 주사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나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주 비싼 주사인 벨카이라라면 이 얘기는 다르겠죠. 벨카이라라면 네 앰플이 기본이고 원래는 한 번에 두 앰플씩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재료비만 해도 엄청나게 돼요. 그래서 한 번 맞을 때 최소 백만 원 이상은 주고 맞으셔야 벨카이라를 그래도 썼다고 저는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면, 이 비싼의 의미가 백만 원이 넘는 게 아니라면 저는 큰 차이 없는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한 건 윤곽주사를 너무 사랑하지는 말자. 안면 윤곽수술도 위험하지만 윤곽주사의 가장 큰 문제점은 효과 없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간혹 스테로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호르몬 부작용들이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그런 걸 아시고 하면 조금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